네?
위쪽이었어, 위쪽.
여기서, 여기서 한번 각 보실래요? 저도 안 보여주다가 한번 볼게요. 왼쪽으로 몰아놓고. 저 덫은 없어요.
네, 저 그냥 안, 안 오면 집 갈게요.
뭐야?
어, 왔다.
더, 더, 더 하면은 한번 가보면. 스펠, 애쉬 스펠?
네.
어, 가만히.
돌았을 것 같아요.
저 여기 먹어,
네.
꼈어.
먹어버리죠.
야, 텔 치면, 텔 쓰면 될 듯?
까지 먹었나?
아마 일 렙 일일 거고.
아, 보이고. 아, 시야 좀만 봐주세요.
한 대, 네, 한 대 칠게요.
네. 아비.
바텀 나이스.
아씨, 너무 싸게 빠졌네.
호호호.
나이스.
상대 쉴드 빠졌어요. 이번에 한번 볼게요.
네. 럭키 Q 한번 가볼게요. 실패. 저 이거 하고 와드 살짝 깊숙이 하고 올게요, 그냥.
네.
아, 내가 계속 보고 있었는데 아래 그 무빙한 것 같아. 일단 다 비워놔서.
얘네 일만한데? 얘 배리어 없거든요?
음, 리신.
나이스 노플.
리신 블루?
Q.
라이즈 안 보인다. 라이즈 안 보인다.
라이즈 텔, 바텀 텔.
뭐야, 이거 텔인데?
어, 뭐야? 어, 뭐야? 리신 여기 있는데? 나 죽었다.
이거 바텀 커버 되나요? 저 풀 있어요?
가는 중이에요. 라이즈 노플이에요.
나이스.
자, 뺄게요. 집 갈게요, 저.
네.
오케이.
어, 라이즈 텔 뭐야?
뭐지?
매섭구만.
집 갔다 올게요.
네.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아, 이게 육렙이 안 찍혔네.
아, 근데 이걸 살았다. 나이스. <laughs> 전령 일 분 용 나왔고.
어째 뭐 할까? 근데 노플, 여기 상체 세 명 다 노플?
적 바텀 집타임.
그러면 용으로? 어, 친다.
용 봐도 될 듯?
나 갈 수
상대 바텀
용 치는 중.
있어.
상태 안 좋아요.
저 갈게. 싸워봐도 될 것 같은데? 저 왔어요?
아, 싸워봐, 싸워.
티피?
나는 용, 나 오렙이야. 나는 오렙이야 이거.
네, 천천히, 천천히.
네. 나 근데 내가 궁 있어.
밑에 bottom부터 보면 좋아요. 적 바텀.
어, 이렇게 가자. 들어가봐, 들어가봐.
아, 이거 보면 좋아. 애쉬 Q 맞췄어. 리신, 리신.
대신?
리신, 리신. 얘도 노플.
나이스.
오케이, 용으로, 용으로.
용 먹자.
오케이, 이거 나 이거 용 받음.
나이스!
앞에. 나이스!
나이스!
유충 삼십 초인데.
저 집 갔다가 유,
저희
저
라인 밀고, 예.
갔다가 top 갈까요?
준비하고 집 가, 한번 갔다 올게요. 예, 갔다가 가면 될 듯?
바텀 둘 다 올라갈 거죠, 이거.
그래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어.
이거 top
네,
오케이.
서로 얘 얘 피 엄청
음, 못 돌긴
아,
높은데 내가 가야
했는데.
라이즈, 라이즈 위쪽 무빙.
되나?
리신이 빠를 수 있어요, 근데.
애쉬 바텀?
이거 나 근데 홀딩하면 우리가 힘 되지 않나?
네, 저희가 먼저 가긴 해요, 고티어는.
얘 노공 얘 노공이거든.
근데 정글은 좀 더 빨라요.
이거 이거를 집을 못 가게 하고 유충을 이어 입죠 어때요?
일단
근데
이거 바로 쳐야 돼요.
유충을 먼저 체크하세요.
예.
이거 나, 나 아직 오, 오렙이긴 하거든?
유충 먼저 체크.
근데 이거 라인 유리하면은 그냥 쳐, 쳐볼게.
아, 레벨, 레벨 맞추고 해.
우리 바텀 없어서 빨리 해야 돼요, 유충.
네.
바텀 아무도 없어, 사람.
아, 오케이.
예.
밀려왔다.
어, 리신도 왔어?
오케이.
리신 왔어, 이거?
왔어요. 저 쳐야 돼, 쳐야 돼, 쳐야 돼.
괜찮아, 괜찮아. 해야 돼, 해야 돼.
우리가 많이
무조건 해야 돼요.
아니 상대 top 없어. 상대 top 없어. 쫄지 마. 상대 top 없어.
리신 내가 Q 맞춰볼게.
나 이거 먹고.
Q 맞췄어?
상대 top 없거든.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오케이.
어, 뭐야.
이거 오 대 사야.
내가 맞았다, 내가 맞았다.
절대 쫄면 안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제 애쉬 아직, 아직 한참 남았어요. 애쉬 한참 남았어. 괜찮아. 나이스.
이거 라인 어떻게 해야 되나?
제가 뭐 top 쳐야 될 것 같은데요, 이러면?
형 바텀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오케이. 내가 일단 바텀 갑.
어.
야스오 이거?
애쉬, 애쉬, 애쉬 스펠 좀 걔 노, 노궁.
예.
아, 애쉬 노궁?
걔 노궁이야.
스펠은 돌았을 것 같은데?
근데 궁 돌았을라나? 모르겠네.
궁은 없어, 궁은. 방금 써서.
없어, 방금 썼어. 어,
아, 방금
나이스!
나이스.
이 터트림. 나이스, 나이스. 이 터트리고 아차했다.
야수 한번 볼래?
어, 근데 와드 위치를 모르겠어.
그냥 가는 건데, 이거?
그냥 갈게.
어.
얘 장막 빠졌어.
저 리콜 할게요.
장막 빠졌어.
네.
아, 궁부터 쓰지 마. 궁부터 쓰지 마.
어.
리신 뒤, 리신 뒤에 있어요.
리신 top?
궁, 궁.
애쉬 궁.
네.
최대한
나이스.
나이스.
커버해드릴게요.
야, 지리는데 걔? 이거?
라이즈 안 보인다? 어디 있는지.
top
형, 그
아니.
아, 여기.
흘렸어요?
궁부터 쓰지마 콜은 날 너무 양민으로 봤어.
<laughs>
아, 그래, 미안하다.
음.
이거 저 이궁으로 라인 클리어 한번 할게요, 그냥.
아, 아니요. 저, 저도 설게요. 저도 돈 애매해서.
아, 오케이.
그 리신 위쪽이야, 지금 위쪽?
집 갔다가 이거 리, 네, 리신 한번 찾아주면 좋긴 할 듯.
리신 위쪽?
네?
위쪽이었어, 위쪽.
여기서, 여기서 한번 각 보실래요?
네.
야, 야, 뭐야, bottom에 텔 탔어, 누구?
야, 야쏘, 야쏘.
야스. 여기 맞아.
저도 안 보여주다가 한번 볼게요. 왼쪽으로 몰아놓고. 저 덫은 없어요.
네. 저 그냥 안, 안 오면 집 갈게요.
뭐야.
어, 왔다.
더, 더, 더 하면은 한번 가보네. 스펠, 애쉬 스펠?
네.
어,
애쉬.
돌았을 것 같아요.
가만히. 저, 저, 저 가볼게요.
밀리오 노궁.
그냥 플래시 감.
오케이. Q 있어요.
네.
Q 이식, 밀리오. 나이스.
나 미드 커버.
어?
미드 커버 나이스.
한번
이거, 이거
전령 칠게요,
제발로.
볼래요?
이거.
딜이 안 나오네. 까베. 어우, 라이즈 노플.
근데 라이즈, 오케이.
밀리오 노궁.
리신 보,
리신 골렘.
좋은데?
탑 쪽 찍혔어요.
네. 이거 싸워, 싸움 봐도 될 듯?
네.
전령 쳐도 되나요, 이거?
네, 쳐도 돼.
네, 쳐요, 쳐요.
어, 기다려봐.
다 빠졌다.
나 웨이브 이거 조금만 먹고 갈게.
오케이. 천천히 해도 될 듯. 라이즈 완전 빈사 상태.
좀 아프네?
갈게, 갈게. 아니, 싸움해. 계속
텔
오케이, 오케이.
해봐.
라이즈 텔.
탔어, 텔 탔어. 잠깐만, 텔 탔어.
라이즈 이제 온다. 나 메가, 나 메가 됐어.
나 살짝 빼면서 해야 돼.
밀리오, 밀리오.
빼면서 해야 될 것 같아, 형. 나 지금 상태가.
어, 근데 상태 어때? 이거 별로인 것 같은데? 별로야.
애들 다 텔
오케이.
다, 다, 다
체력 너무 많이 빠졌는데?
두 개 탔다.
온다.
텔 두 개 탔어. 텔 두 개 탔어.
오케이.
이거, 잠깐만.
화면 주고
나 궁은 있긴 하거든?
줘야 될 것 같아. 체력 너무 안 좋은 상태라.
어, 나 볼륨 왜 이렇게 하...
아니, 줘야 돼. 주자, 주자.
왜 이렇게 세...
오! 라이즈 텔.
뭐야, 한 거 아니죠?
라이즈 궁.
라이즈 노궁. 여기 라이즈 있어요?
여기 다 있어요. 다 있어요, 거기.
걸어줘, 걸어줘. 이거 걸어줘, 이거 걸어줘.
지금 노플이에요?
저 미드 붙을 수 있어요?
맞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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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줘,
리신 노플.
어,
맞아줘, 맞아줘.
라이즈 보죠,
아, 맞아줘.
어, 미안, 미안.
라이즈 보죠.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이거 맞아주지. 아니, 왜, 왜 피해?
아, 미안, 아, 미안해, 미안해. 아니, 이게 나도 본능적으로 피한 거야, 이게.
아,
미안하다.
저 힐 있어요?
이거 곧 뛰고 갈 수 있어요, 밀리오?
네. 컷.
나이스.
아니,
어!
라이즈 잡았어요?
이거
이거 빼야
나 본능적으로 본능적으로.
밀리오 보이고
돼, 빼야 돼.
나이스.
리신, 리신 가는 중?
난 뺄 수 있어.
괜찮아, Q 맞춰놨어. 괜찮아, 괜찮아. 아, nice.
아, 나이스. 잘했다.
Nice, nice. 애쉬 노궁.
굿. 나 팔 초?
한번
저 궁 삼십 초. 저 궁 삼십 초임.
네, 조심 조심. 저 레드. 이거 교전 세긴 해요, 저희.
이거
저 궁 이십 초임.
싸우죠?
한번 붙어봐도 될 듯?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이거 야스오가 먼저 갈 수 있음.
라이즈나 애쉬로 걸어야 돼요.
라이즈?
야스오가 먼저, 나도 따라갈게, 따라갈게.
나 그럼,
밀리오 Q?
까비.
근데 나 미니야. 나 미니야. 미니인데 따라가는 중.
어, 이거 보자, 보자.
야스오 여기 있어.
뭐, 가, 가라?
야스오 여기 있어.
근데 옆에 야수.
야스오 근데
오케이.
야수 먹으면 주면
노플인데?
아.
야스오 노플인데?
되는 거 아니야?
노플, 노플이야. 이거 물어, 물어.
나 궁, 나 궁 팔 초, 나 궁 팔 초.
나 여기, 나 여기 볼 수
예, 노플이야.
나이스.
있어.
여기도 모르네.
예, 들어가봐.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어.
들어가봐. 자, 싸워봐. 그냥 걸면 무조건 이김. 라이즈, 라이즈. 여기까지 하면서 빨면, 빨린다.
천천히. 빠지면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한다.
왜?
더 봐도 돼, 더 봐도 돼. 나 궁 있어?
에이치피 없어, 에이치피 없어, 에이치피 없어, 에이치피 없어.
애쉬 노플, 애쉬 노플, 애쉬 노플.
나이스. 밀리오 Q 맞춰줄게. 밀리오 Q 맞춰줄게.
밀려, 밀려, 밀려 때릴게.
오케이.
아니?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밀리오 노플.
아, 용?
용으로 보죠.
혜진님 미안, 미안해요.
애쉬 노플?
희생시킨 것 같은데.
어, 아니에요. 전 이런 롤이잖아요.
아, 아, 갈리오는 그렇긴 하지.
갈리오.
용 치면 될 것 같아요, 얘네.
오케이.
아, 저 이거 top 빨리 가야 돼요.
더, 노, 더 강타 오십 초긴 한데 안 오겠죠?
저 집 갈게요.
제정신이면?
네, 최대한 견제해드릴게요.
아, 아.
드세요.
일단 혹시 모르니까 렌즈도 돌려놓을게요.
네.
이거 플래시 빠진 거, 그 애쉬 빠진 거 같은 맞죠?
밀리오.
아, top에 텔 박을게요.
애쉬, 애쉬 밀리오.
맞았어요?
어, 어?
죽을만한데? 봐줄 수 있나요?
아, 텔 박을게요, 텔 박을게요.
낙궁.
뭐 안 될 듯?
아직 멀어.
어, 그냥, 그냥 여기서, 이거 나 가져요.
다행이다.
내가 때려볼게요. 와봐요, 와봐요, 와봐.
예, 그거 없어요.
와봐.
우와!
나이스.
나이스.
빼볼래요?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고 나 집 갔다 올게. 나는 체력이 너무 없어서 살아, 한 개 산 게 아니거든요.
라이즈 안 왔어요? 라이즈 안 왔어?
칼릭이었어,
살짝
어, 그러면 이거
이거.
봐줄게.
노플이야?
나이스, 나이스.
아, 여,
까비?
나.
아, 이거 라이즈
용 이십 초. 용,
라이즈 이제 올라와.
이제, 라이즈 이제 오니까, 라이즈 제가
바론다.
이거 집 갔다가 용.
bottom 갈게. 어, 제가 집 갔다.
네, 집 갔다가 용. 아, 이거 상태 안 좋은 사람 다 집 가요.
넵.
저 그냥 집 안 갈게요, 서포터.
이거 지금 라이즈 라이즈 세가지고 더 죽고 시작하면 한타 못 이기거든요.
나 메가 관리 좀 하고 갈게요.
저 커버 잘해줘야 돼요.
어, 텔 받았어 이거.
에 뭐야 이거 싸움각 보죠?
얘 상태 안 좋긴 해. 뭐야, 할만한데 이거?
가자 가자 갈게 갈게.
미리 미리 그냥 몸 넣어줘. 몸 넣어줘 그냥.
어, 어, 여기 라이즈? 나 라이즈 받을 수 있어.
너무 대충 넣긴 했다.
스마트.
라이즈 속박, 라이즈 속박, 라이즈 속박.
라이즈 뭐다?
나이스.
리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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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신.
속박, 나이스.
바텀
바로는 없지. 나 bottom 갈게.
어, 욕 먹었네, 우리. 나이스.
음,
이거 웨이브 지켜야 돼요.
갈리오 리콜 타고 바로 top 가면 좋을 듯?
오케이.
나 bottom 갈 거 아니면 쳐서 불러야 돼.
저 덫이랑
근데 이거 센 바론이에요 참고로.
위에 라이즈.
라이즈
나 라이즈 다.
우리 딜 센데?
제가 막아놓을게요.
봐봐.
아 근데 스마트싸움 할 거야?
안 돼, 스나싸움 안 되잖아.
이거 밀리오 한번 봐줄래? 밀리오?
라이즈를 한번 물어보자.
라이즈.
라이즈를 물어요.
어.
라이,
라이즈 좀 손 넘었는데 이거?
빼 빼 빼 빼. 파스મ 하지마.
라이즈를 보자.
밀리오 필, 밀리오 필.
오케이.
뭐 안 되나요? 나이스.
나이스.
라이즈 손 넘었어 이거.
그 밀리오도 필이거든요?
어 다시
그대로고.
다시 먹어?
다시 다시 치고 싸워.
다시 쳐볼까?
다시 치고 다시 싸움. 다시 치고 다시 싸움. 이번에 근데 이번에 걸 사람이 없다. 나 메, 미니야.
뒤에 야수.
나도 궁 없어.
아니야 애쉬한테 내가 몸박할게.
나, 나 궁, 궁 써줄 수 있어.
애쉬 노플이야, 애쉬 노플이야.
내가 애쉬한테 몸박할게. 오케이?
그냥 교전으로 보죠.
애쉬한테 몸박할게
교전으로.
아.
그러면 그냥.
교전으로. 길 멈추고 교전으로.
이거 리신, 리신, 리신 어딨어?
교전 교전.
리신 리신 위일 거야 위일 거야.
오케이.
교전 교전. 그만 쳐 그만 쳐.
아, 장마 빠졌어. 그냥
아니 더
아 쳐도 되겠다 이거.
물어주세요.
쳐야 더 쳐야지 와.
아니,
더 쳐야지 와. 더 쳐야지 와. 그만 치고
내 앞에 있을 수 있어?
뺐다가.
네, 갈게요. 이거 갈리오 레 야스오부터 야스오부터
오케이. 나이스.
가보죠.
발로 까여서.
아, 안 되겠다.
하면 안 됐었겠다.
리신까지? 나 궁 도는데? 아니.
아, 안돼 안돼 안돼.
안 될 듯?
아이고.
뺄 수 있나?
일단 이거 보고 있긴 해.
살 수 있나?
다들 다들 보긴 해요.
이거 와줘, 와봐, 와봐, 와봐.
보긴 해봐요. 보긴 해봐요.
자, 라이즈도 가는 중.
나 궁 있거든?
음, 적팀 다 와요.
나 텔 볼게.
천천히 하면은 할 수 있어.
나 텔 볼게.
천천히, 천천히.
텔 탔어. 텔 탔어.
음, 나 가는 중.
가.
텔 탔어.
가자, 가자.
천천히 해봐.
앞으로 와봐.
애쉬 노플이다. 애쉬 노플이니까 나 애쉬 볼게.
오케이.
버텨봐요. 버텨봐요.
버티는 게, 아이고. 어, 애쉬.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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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애쉬 노플, 노플이야, 노플이야.
어? 플래시 너무 잘 썼고.
나이스. 리신 여기 뒤에 가고.
어!
Nice.
대박.
Nice.
와, 미치겠다.
나이스!
Nice, nice.
오케이.
저 이거 갈게요. 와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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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요.
오케이, 오케이.
그냥 와봐요.
일단 밀리오 속박 넣어놨어요.
여기 여기 오케이 여기까지 하고.
밀리오 노궁.
어, 얘 죽여 그냥. 나 집 갔다 올게요. 나 집 갔다 올게요.
오케이.
나 궁 있어, 궁 있어.
용합시다.
밑에 뒤에 봐줘, 뒤에 봐줘.
그냥 다 빼봐.
라이즈, 라이즈. 네, 슈렐 쓸게, 슈렐 쓸게.
그러니까 무조건 다 빼봐 그냥.
천천히. 라이즈 속박 맞춰놨어.
아,
라이즈 속박 맞춰놨어.
리신.
뭐다, 뭐다. 라이즈 속박도 맞춰놨어.
애쉬 봐줘, 애쉬 봐줘, 애쉬 봐줘.
라이즈, 라이즈, 라이즈. 필.
되나?
어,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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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용으로 보면 될 듯?
내가 슬로우 가능해요.
어, 그냥 Q, Q 가면서 왼쪽을 잡아봐.
나이스.
나이스.
아, 야, 리신 되게 잘했다 방금.
그냥 밀리기도 좀 뭐한데.
우리 노플 노플 아는 거 있어요 지금?
없는 듯?
가는 중. 천천히 해봐요. 가고 있어요.
라이즈 봐줄게.
어, 나 아파. 나 더 안 돼. 나 더 안 돼.
라이즈, 라이즈 계속 볼게, 천천히.
나 애쉬 애쉬 애쉬랑 플래시 애쉬랑
라이즈, 어.
어.
플래시 교환할게. 갖고 오고.
아니, 안, 안 돼. 어. 이게 애쉬 봐줄 사람 있나? 이게?
아, 내가 갈게.
나이스.
아, 다행이다.
라이즈 컷.
바로 먹자.
아, 라이즈 왜 이렇게 세냐?
그니까 엄청 세.
네, 깜짝 놀랐네요.
어.
바로 할게요.
와우. 여기 와드.
이거 저 살짝 뒤잡아 볼게요.
저 붙을게요.
아래.
이거 그냥 도발 걸어도 돼요. 나이스.
어.
네?
나
나이스.
어?
밀려볼게.
네.
어, 야스오부터 봐봐. 야스오부터. 너무 빨리지 말고.
오케이. 스킬 써줄게요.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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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 애쉬 볼게. 애쉬 와봐.
어, 그냥 계속 보.
애쉬 와봐. 애쉬 와봐.
어. 애쉬 속박. 나이스.
아, 대박.
라이즈 라이즈까지 라이즈까지.
미드 밀죠, 이대로.
<laughs>
끝, 끝, 끝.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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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끝내!
네, 나이스.
와!
아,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내가 캐틀럭스를 백님 캐틀이랑 해본다. 난 이제 여한이 없다.
아니 근데 이게 나고 좀 인생의 기분인가?
<laughs>
아, 여한이 없다.
와우.
편하네.
아.
전형 좋았겠다.
와!
아, 나이스.
나이사 나이사.
와, 와, 와!
<laughs>